네, 오늘은 제가 육공 바인더를 샀어요. 육공 바인더랑 속지를 사가지고 오늘 그거 언박싱하고 그리고 저기 앞에 정리해놨거든요. 포카들 바로 넣어볼게요. 일단은 이게 속지. 속지 먼저 뜯어볼게요. 이거를 살까 말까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그 해찬이 앨범 포카는 제가 맞춰 콜북에 넣어놨는데 비앨범 포카랑 그 뭐지? 정우랑 다른 멤버들 포카는 진짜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맨날 쌓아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이번에 그냥 결제했어요. 제가 유댕닷컴 여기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샀고 저는 백, 뭐 몇이, 몇, 몇 몇이게? 아, 기억 잘 안 나고 됐고 이게 바인더. 색깔은 초록색 샀는데 제가 초록색 좋아하기도 하고 그 첫째랑 막내한테 추천해달라 했는데 초록색 이쁘다 해가지고 초록색 샀어요. 짠! 이거랑 뭐지? 이렇게 지퍼 형식 아니고 그냥 고무줄 같은 거 이렇게 하는 것도 생각해봤는데 이게 더 좋다, 좋대요. <laughs> 그냥 이게 더, 이걸 다 추천하더라고요. 한번은 속지를 넣어볼게요. 속지가 몇 장이지? 몇 장이었지 이게? 어, 나, 아, 열 장. 열 장이구나. 아, 이 열, 맞아, 맞아. 열, 열 장이었다, 열 장이었다. 뭐야, 어디가 비어? 여기, 여기. 이게 앞뒷장 넣을 수 있어가지고 한 세트에 제가 팔, 팔십 개 맞나? 팔십 장을 넣을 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두 세트를 샀어요. 속지, 어머, 뭐야? 속지는 진짜 탄탄한 것 같긴 해요. 오케이. 응. 어? 거꾸로 넣었어! 아이! 와, 대박. 다 거꾸로 넣었네? 어? 그거 아닌데? 진짜 바보. 만져놓고 왜 거꾸로 넣었지? 바보야. 짠! 이렇게 넣어볼 거예요. 일단은 전 순서는 해찬이를 먼저 넣을 건데 맨 앞에는 자주 보잖아요. 제일 먼저 보잖아요. 그래서 저희 일단 해찬이 포카를 보여드릴게요. 이만큼이 해찬이 포카거든요. 비앨범 포카. 일단은 맨 앞장은 저희 어, 포카를 네 장밖에 못 데려간다 했을 때 무조건 데려가야 되는 비, 앨범 포카 네 장들. 사실은 그냥 좀 많이 애정하는 포카라고. <laughs> 우선은 약, 어 뭐야? 아, 이거 아닌데? <laughs> 이렇게 네 장. <laughs> 일단은 드림쇼. 드림쇼부터 해야겠다. 드림쇼는 영상에도 올라갔지만 저희 첫, 오, 크기도 좋다. 서클도 들어가나? 어머, 어머, 서클도 들어가. 완전 좋아. 서클도 안 들어가면 어쩌나 했는데. 드림쇼 포카는 어쩔 수 없고, 이거는 제가 진짜 갖고 싶었는데 비싸가지고 안 사고 있었거든요. 근데 당근마켓에서 이거랑 그 네오시티 굿즈들 몇 개 해가지고 싸게 파셔가지고 딱 양도받았어요 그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오프에서 자니를 뽑았었어요. 자니 그 스페셜 이어북 혼자 언박, 아니, 혼자 앨범 하러 갔는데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해찬이로 교환을 구했고, 이거는 그냥 너무 귀여워서 아, 이 자리는 언제든 바뀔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세 개는 딱 정했는데 이거 하나에 뭐 넣을까 고민을 진짜 하다가 그냥 너무 강아지같이 자기 나, 아, 저를 쳐다보고 있길래 그냥 강아지같이 저를 너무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가지고 에이 그냥 골랐어요. 나머지는 그냥 사실 의미 없어요. 그냥 그냥 <laughs> 약간 순서대로인 듯 하면서 그냥 제 마음대로 골랐어요. 순서는. 맞춰. 이 비앨범 포카가 애매한 게 제가 이제 해찬이를 데뷔할 때부터 좋아한 게 아니어가지고 이 비앨범 포카가 없는 게 진짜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걸 또 순서대로 정리하면은 비앨범 포카 만약에 중간 거 생기면은 다 빼고 다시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어차피 순서 지키기 힘들고 그냥 막 넣자 하고서 그냥 막 넣고 있어요. 그럼 어 뭐야? 맞나? 어 내가 생각한 순서가 이게 아니었는데. 아 이거 빼야겠다. 슈, 슈 같이 넣고 싶었는데? 잠깐만. 그럼 이거 어디다 넣지? 아 그리고 여기다 같이 넣어야겠다. 해찬이 포카 이렇게 두 개를 빼놨어요. 이거는 제가 앨범 포카가 아 그냥 이거 앨범 포카 그 콜북에 넣어야겠다. 아니 이거는 어디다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빼놨는데 여기다 같이 넣어야 되겠네요. 아 저 리로드 키노 포카는 제가 두 장이 있어가지고 전에 그 마초 콜북이 자리가 없어가지고 뺐었는데 그때 다른 막 비앨범 포카도 같이 넣었어가지고 자리가 없었는데 이제는 앨범 포카밖에 안 넣어놔가지고 자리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마초 콜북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나름대로 순서가 있거, 어? 이게 나름대로 순서가 있거든요. 물론 저 혼자만 <laughs> 알고 있는 순서라서 <laughs> 조금 그렇지만 Hot and Shine. 지금 그리고 슬리브가 부족해가지고 몇 개는 오피피고 몇 개는 슬리브인데 이거 슬리브 사면은 오피피인 걸 여기서 찾아내서 새로 끼워야, <laughs> 새로 끼워야 되는데 이거 그 아이디 카드도 드림 버전 양도 받아야 되는데 저는 그 이번 이공이공 비욘드 말고 그 전에 했던 비욘드 있잖아요. 거기서 아이디 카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이쁘지?
우선 이 번 스쿨키트. 아, 스쿨키트를 뒤로 뺄 걸 그랬나? 뒤에부터 이공이공인데? 아니야, 그냥 하자. 이게 진짜 애매해. 일단 이공이공이 너무 많아요. 하하. 그리고 지금, 아, 그러네. 파트 투도 굿즈 이렇게 있구나 지금. 와씨. 그거 막 키링도 있고 아크릴 키링 있고 트레카 맞나? 트레카? 그거 있고 뭐지? 아, 또 뭐 있는데? 뭐야 그거? 아이 그거 뭐야? 아, 기억 안 나. 그 최근에 슬슬 풀린 거 트레카 말고 트레카 전, 직, 전에 좀 전에 풀렸던 거. 아, 이름 뭐더라? 아, 기억 안 나. 이거를 홀카를 먼저 넣어주고 나름대로 분위기 맞춰서 끼워 넣고 있다고요. 이거를 짠! 이렇게 해서 해찬이는 다 넣었어요. 이만큼이 다 해찬이에요. 이렇게. 생각보다 별로 없네. 이렇게 했고, 그럼 이제 정우를 넣어볼게요. 정우는 진짜 없어요, 별로. 사실 제가 정우가 원래 차애가 아니었거든요. 차애가 없었어요, 원래 저는. 해찬이한테 올인하자 했는데 정우가 자꾸 눈에 아른거려가지고 그냥 안되겠다, 김정우 너 내 차애해라 이렇게 했는데, 아, 정우 포카 원래 아예 안 몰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이공이공 때 정우 포카가 너무 예뻤잖아요. 그래가지고 정우 포카 이쁜 것만 모으자 했는데 이게 자꾸 하나 모으니까 욕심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정우 포카도 기회 되면 모으기로 했어요. 이거 먼저 놔야겠다. 아닌가? 그래가지고 이번에 키노 재판한 것도 해찬이 있는 거는 정우 모으려고, 아 뭐지 뭐지? 그 키노 해찬이 구한 거는 해찬이 안 사도, 해찬이 구한, 키노 해찬이 지금 붐이랑 슈유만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두 개만 사면 되는데 정우 모으려고 다른 것도 더 샀어요. 하하. 아, 패딩 좀 앞으로 뺄걸? 아, 뺄까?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해찬이를 넣을 데가 없어서 안 되겠다. 아, 근데 패딩 정우 진짜 너무 좋아.
냅둬.
진짜 이거 못 구했을 때 진짜 울 뻔했어요. <laughs> 진짜 그때만 생각하면 진짜 끔찍하다. 진짜 그냥 하루하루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침울했어요.
아, 저기 앞에다 패딩 정을 넣고 싶은데. 나중에, 나중에 비앨범 포카, 아, 그 파트 투 굿즈 오면은 그때 어차피 해찬이 껴야 되니까 그때 바꿔야겠다. 지금 그냥 놔두고 이제는 다른 멤버들 별로 없어요. 원래 저는 해찬이만 모으거든요. 근데 이제는 뭐 그 뭐지? 그냥 귀찮고 이거는 제가 뽑았는데 이거 그냥 해찬이 있어서 그냥 한번 사봤어요. 궁금해서. 근데 그냥 천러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가졌어요. <laughs> 그냥 호기심에 사고 그냥 깨이 천러 개 이뻐 깨이 콜북 고. <laughs> 지금 이렇게 셋은 이공이공 파트 투 키노의 잔해들. 잔? 어, 잔해 아니야 미친놈. 흔적, 흔적. 어, <laughs> 죄송해요. 어, 잔해 미쳤나봐. 애들한테 무슨 말 하는 거야. 여기 한 장은 비워두고 여기다가 프로모를 맞추자. 쿠네 먼저 넣자. 근데 이거 진짜 콜북, 미니 콜북 낸 거 솔직히 좀 양심 없어. <laughs> 진짜 양심 없어. 사진을 너무 잘 뽑았어. 짜증나게. 하고 서클을 넣을게요. 서클을 넣는 게 낫, 나려나? 서클 넣는 통이 있긴 하거든요. 그냥, 그냥 서클은 통에다가 넣을게요. 여기에 넣어줄까? 그리고 아직 표지, 아직 표지에는 뭐 할지 못 정했는데 짠! 근데 제가 마침 선물 받은 초록색깔 키링이 있단 말이에요. 짠! 곰돌이 키링! 이거를 끼울 거예요. 이거를 제가 초록색 좋아해가지고 선물 받았는데 근데 이거 키링 어디다 놔야 되지? 안에다 껴야 되나? 네. 일단은 다른 사람들은 바인더를 어떻게... 아 근데 맨 앞 표지에 다칠까봐 이렇게 표지에 뭔가 해야겠죠? 일단 여기에도 뭐 넣, 여기 포카 넣는 자리가 있거든요. 여기에 뭐 넣을지 생각을 해보고 표지도 생각을 해보고 해서 우리 이쁜 포카집 완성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너, 아 진짜 너무 예뻐. 끝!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를 시간입니다.